새우 먹자, 새우.
보면 알아?
새우.
아, 슈림프.
슈림프. 이거 먹자.
이거 먹자, 도토리.
동전 줘보도록 동전.
나 동전 없는데?
여기 있어요.
얼만데 이거?
몰라. 얼마? 145야?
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。
돼?
아, 이게?
눌러.
그런데? 어.
現金を入れ終わりましたら、確認の上、OK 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。お釣りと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。
좀 괜찮아.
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。
Thank you.
아리가또.
돌려먹는 거 없나 이거? 음식이 그냥 3개 놔둬. 일본의 삼각김밥. 새우를 시켰습니다. 새우. 자, 삼각김밥 먹방 실시.
이렇게 서서 먹어야 되나? 그냥 한국이랑 똑같지?
똑같.
<laughs> 나가.
다른 거 하나도 없어. 한국이 더 맛있어.
<laughs> 진짜? 한국이 더 맛있어?
먹어볼래? 밥 썰어 빨리.
아, 비가 왔었네.
먹어보지. 아니.
아니, 밥 먹으러 가자. 나는 맛있는 거 먹어요.
오, 좋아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지금 방금 호텔 체크아웃 했고요. 저희는 아점을 먹으러 남바 쪽에 있는 커리집을 가려고 해요. 일단 구글 평점이 한 4.5 정도 되는 곳인데 맛은 일단 뭐 당연히 맛있겠죠. 4.5 정도 나왔으니까. 그리고 일본 커리가 그 한국이랑 좀 다르게 뭐지 그?
하이라이트.
그치. 그런 느낌. 달달하고 막 좀 그렇다고 하니까. 그리고 또 카레 위에다가 토핑도 얹어 먹을 수 있고 하니까 일단 한번 가서 맛을 평가해 보겠습니다. 뭐 솔직히 안 먹어봐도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먹어봐야죠. 일단 이동하겠습니다.
이거 얼마나?
1년 되지 않았을까?
어제랑 똑같은 곳이잖아.
신사이바시 그쪽으로 지나가는 길이에요.
아침.
그러니까 여기가 야외지만 비를 안 맞을 수 있게 우리나라 딱 재래시장 느낌. 이 길로 쭉 직진하면은 이거 모찌다. 뭐 먹을래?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아, hello. 아, 골라. 뭐 먹고 싶나? 이거 먹지, 이거.
이거 먹을까?
이거 모찌.
아, 이건 너무 크잖아. 아, 작아, 조그만한 거 먹자.
아, 예, 세트로 이거 먹지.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, 세트로 하지, 세트.
세트? 난 팥이 싫은데?
나는 먹겠지. 주문하더라.
그럼 이거?
다 뭐든 뭐든. 이걸 하더라, 이거. This one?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Yes.
じゃあ500円になりま す。
현금 내더라,
はい。
500엔이나.
5,000원, 5,000원.
袋って何？これいりますか、袋。
오.
아, 야.
いる？じゃあ 1 円かかります。
아, 이.
501円ね。
이런 주겠지, 이런. 1, 1. 501N.
501엔.
맛있어 보이는데?
돈 떨어졌다.
행운의 동전 줍기.
はい、ごめんなさい。
아니,
すいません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じゃあ1 円お預かり です。
아니, 돈 받아야 돼.
받아와, 받아와.
엄마, 이것도 영수증 필요해?
받아와. 모찌를 하나 샀는데 당연히 맛이 있겠죠? 일본은 그 딸기 모찌 그게 유명하지 않나? 경단이라고 그러나? 오늘 비가 아침에 와가지고 조금 쌀쌀합니다. 어제만 해도 막 반팔 입어도 될 정도로 날씨 따뜻했거든요. 비 오고 나니까 좀 추워지네요. 일단 카레 가게가 구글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11시, 뭐 12시 이렇게 열어가지고 저희는 일단 11시 반에 오픈하는 가게를 찾아서 이동 중입니다. 재래시장이랑 뭐 재래시장이라서 그런지 느낌이 그냥 한국 시장 온 거랑 똑같아요.
이거 먹어봐.
오, 모찌.
뭐 먹어볼래?
자, 백설기 모찌를, 자, 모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? 그냥 떡에 파 있는 거야?
엄청 맛없어.
다음에 이거. 꿀.
좀 충격이네, 충격. 꿀. 실패했습니다. 하나에 1,000원짜리인데 이게 한 줄에 1,000원. 맛있나 그거는?
1970年的世博会之后，时隔55年，将再次迎来那个激动人心的时刻。
근데 떡이 진짜 쫄깃쫄깃하다.
쫄깃쫄깃한 맛은 있는데 팥은 좀 별로다. 팥이 그 우리나라 팥빙수 제일 싸구려 그 팥 있죠. 그 맛이에요, 그 맛. 방부제 냄새 엄청 많이 나는 팥.
2025년에 만국 박람회가 개최됩니다. 1970년에 열린 만국 박람회 이래
자, 이제 아까 가려고 했던 커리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사실 일본은 야외 마스크 해제입니다. 안 쓰셔도 돼요. 여기 2층이고요. 2층. 처음에 1층 우동집인 줄 알고. 2층이 커리집이고 바로 옆에 이렇게 세븐일레븐이 있어요. 11시 반부터 오픈이고, 자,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서 2층 이 집입니다. 이 집. 그 정도 다. 메뉴는 이렇고요.
이렇게 세 개만 되는 거지. 그래서 지어놨잖아.
오늘의 카레.
음료는?
음료는 안 먹어도 돼. 뭐 유튜브에 카레집 먹는 거 해놓고 지금 뭐.
카레 안 한대요.
카레 먹으러 4.5 평점을 찾아왔는데 오늘 카레를 안 한답니다. 그래서 치킨 가스랑 돈가스를 시켰어요. 아쉽네요. 카레 먹으러 왔는데. 근데 어차피 카레는 일본 어디 가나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서 같이 먹겠습니다.
응.
치킨 가스인가?
응, 치킨 가스. 이거 타르타르 우스터 소스.
다크마스.
밥이다. 오빠 거 왜 안 줘?
나오겠지. 한번 먹어보자. 젓가락 좀. 자, 겉바속촉의 전형적인 카츠입니다. 소스 찍어가지고.
오빠 거 나온다. 돈까스.
아리가토 고자이마스.
아, 오카와리. 아.
Thank you so much.
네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어때? 이거 어때?
솔직히 그냥
그냥 돈까스야?
<clears throat> 별로 맛.
고베보다 안 돼?
고베는 뭐 안 먹어봤다니까.
고베 가서 비교해봐. 내가 고베 맛있는
이 집은 비주얼만 좋지 맛은 그만 그래.
맛은
차라리 돈까츠가 더 낫습니다. 이게 안에 육즙이 좀 빵빵 터지면서 먹는 식감이 괜찮아요. 근데 얘는 퍽퍽해.
치킨이잖아.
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되겠네요. 헬창이신 분들.
나도.
그래. 매운맛.
벌써 다 먹은 게 너무 웃겨서.
6조각밖에 안 되었어. 저 같은 손님 받는 식당은 무조건 이득이야. 순환율이 엄청 빠르거든.
이거 54분에 나왔는데 <laughs> 지금 12시야.
6분 컷이지. 내가 근데 두 개 줬잖아.
내 거 먹었잖아, 대신에.
뭐 그건 그렇지. 6조각을 6분에 먹었으니까 분당 하나씩 먹어. 너 뭐 먹을 거야?
뭐 있어?
아까 뭐 먹는다며. 우롱티?
야, 줘봐. 나도 줘.
나 현금으로 나와.
오빠 뭐 먹었어?
나 이거.
이거?
응.
コーヒー
아, 이거 먼저 선택할 수 있나 봐.
아, 다크 플리즈.
난 뭐지? 우롱티?
ウーロンティーは置いてない。
너?
어때?
우롱티 이 데스네?
紅茶、ティーはこちらにございます。
아, 티는 이것만 되는 거야?
응. 딴 거 먹지?
그럼 커피, 커피.
이거 먹어. 아메리카노 한번 먹어봐.
그래. 아메리카노, 아이스,
아이스, 아이스.
ですね。
다크?
어?
다크.
あ、か しこまりました。
응, 다크. 그리고 우리 까눌레도 먹자.
이거 하나 시켜.
예, 까눌레 있지?
ね。
예, 있지.
이제 내 카드 이걸로 바꿨어야겠다.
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원두 산미가 강해서 맛있네. 그 아이스가 산미가 더 강해.
아, 나 산미 강한 거 싫어.
원두가 좋네.
오빠, 오빠.
어디 갈 거야, 이제?
도큐 핸즈인가 뭐 가는 거 아니야?
도큐핸즈?
응.
알았어. 얼마나 걸려?
한 10분 걸릴걸?
10분?
딱. 인절미.
응. 하늘 진짜 예쁘다, 오늘.
응. 네, 여기는 그 남바 시내에 있는 파르코 백화점이고요. 또 오면은 다이마루 백화점이랑 붙어 있어요, 백화점이. 두 군데를 다 동시에 이어서 보실 수가 있고, 지금 여기 6층까지 올라왔는데 보니까 여기 소품, 아니 소품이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뭐 레고샵도 있고, 아무튼 그 좀 매니아들이 좋아할 만한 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, 고질라. 고질라 들어간 술잔이네. 여기는 또 짱구샵이 있네요. 짱구샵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짱구. 우리 릴리 옷을 하나 사볼까? 안 입나?
까미콩 사줘, 까미.
와, 여기 뭐 귀여운 거 진짜 많은데?
오빠, 근데 이거 4만 원이야.
에이, 너무 비싸다. 여기 진짜 짱구 좋아하는 덕후들 오면 정신 못 차리겠는데? <laughs> 귀여운 게 너무 많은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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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귀엽다. 제가 뭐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사람 아니지만 귀엽네요. 그래도 보니까. 양말 봐, 양말 봐. 양말 3개에 11,000원. 뭐야 이 비싸지. 이거 고양이 관련된.
아니야, 이거 마녀 배달부 키키야.
아, 이것도 애니메이션이야?
여기 다 애니메이션이야. 지브리 거 다 애니메이션 모여있는.
확실히 일본은 애니메이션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관련된 상품들이 진짜 많네. <laughs> 이 돼지 아저씨 귀엽네. 아쉽게도 제가 알고 있는 애니메이션이 하나도 없네요. 이거 귀엽네.
어? 가오나시인가? 가오나시 맞나 이거? 안녕. 일단 한 장 찍어놨습니다. 가오나시.
여기가 이제 도큐 핸즈. 크리에이티브 라이프 스토어.
여기가 이제 일본 오면 쇼핑, 뭐 기념품 같은 거 사기 좋은 그런 뭐 쇼핑몰이에요.
어. 근데 9층은 뭐 없고 10층, 11층 가야겠다.
층마다 컨셉이 있네.
근데 난 저 프랑프랑에서 사고 싶은데?
프랑스는 프랑스가 살 거다.
이미 갔다 왔잖아.
오, 이 5만원씩이나 하나 이 케이스가?
카드 넣을 수 있는.
고프로 마이크 하나 살까?
마이크? 도시락 확실히 종류가 많다.
오, 벤또 봐, 벤또.
벤또.
여기에 받침대 있지 않겠나?
아까 뭐 쿠팡에서 산 거 아니었나?
뭔가 이거.
꼬지네, 꼬지.
어디?
아, 나 이런 거 사고 싶어, 오빠.
그걸 왜 샀니?
주먹밥 만들어 먹게.
밥도 안 하는데 무슨 주먹밥을.
<laughs> 밥은 안 해도 해 먹을 수 있지.
없네, 받침대가.
여기 있을 것 같아.
오, 이쪽, 이쪽, 그렇지. 나는 이걸로 젓가락 연습 좀 하도록.
나 젓가락질 잘해. 이렇게 있네. 한국어. 주문하기. 맞네, 여기. 아, 나 팔. 눌러봐.
응?
눌러봐, 쳐봐. 비싼 거네.
비싼 거 하나 먹어보지. 다음 한번 먹어보지.
그래. 두 개.
참치 어제 많이 먹었잖아. 뱃살. 나 계란 하나 시켰는데?
하나. 한 접시 두 개 주잖아.
아, 나는 한 피스가 온 줄 알았지.
바보야.
맛있어?
이거부터 먹어.
맛있냐고.
응, 맛있어.
먹는 속도에 비해서 나오는 속도가 너무 느린데?
그러니까. 깜깜하구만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, 맞다, 맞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얘는 여기 먼저 넣어야 돼.
넣어, 넣어.
돈 어디 있어? 50엔. 오빠 10엔 있어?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온대.
さあ、振り替え相当ご利用ください。この電車は回 送 列車となります。
지금 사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ただいま、車内。
이러고 다시 올라가?
JR 神戸線ご利用のお客様、お知らせいたします。